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머님 어떤 부동산 궁금하신가요?
용산구 이촌동 411번지 동아 그린 아파트요.
네. 동아 그린 아파트 보유 중이신 건가요? 아니면 매수 고려 중이신 거예요?
아니, 보유요.
거주도 하고 계시고요.
아니요.
아, 세를 주고.
예, 전세 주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용산구 이촌동 동아 그린 아파트 전세를 주고 보유 중이신데 요즘에 이촌동 분위기가 좀 좋은 것 같던데 이 아파트는 어떨런지.
심상치가 않죠. 네네네.
그러니까요. 향후 전망 어떨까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 주변에 10,000세대에서 12,000세대 정도의 공급이 이루어진다면 지금 그 주변에 어느 정도 연식이 좀 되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가격이 빠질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우리 시청자님이 지금 갖고 계신 아파트는 이 주변에 공급되는 것 그 이상으로 주변에 멸실되는 물량이 굉장히 많은 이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용문동, 그다음에 원효로, 이 위쪽으로 효창동, 청파동, 그다음에 이 위쪽으로 보시면 또 회현동 일대에 멸실돼서 없어지는 일이 굉장히 많아지고요. 그다음에 우리 시청자님 바로 앞쪽으로 보시면 노량진동이나 흑석동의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또 특히나 재개발 시장이 움직이면서 없어지는 즉 멸실되는 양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이런 구조적인 위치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거기다가 지금 철도 기지창에 적게는 8,000세대, 많게는 12,000세대 정도의 주택량들이 늘어나는 이런 구조, 그리고 역세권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상업지와 주거지가 함께 맞물려 갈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나온다면 우리 시청자님이 지금 가지고 있는 집, 이 아파트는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네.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더라도요. 이 아파트가 지금 499세대 정도 되고요.
네.
아파트가 지어진 지가 약 99년도니까 재건축 재개발까지 들어가려면 약 10년 내지 그 이상이 좀 남아있는 시장이지만 주변의 어떤 멸실되는 양에 의해서 수요층을 꽉 끌어안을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실제로 지금 주변의 아파트 재개발을 남겨놓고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개발 분담금까지 산정하게 되면 약 평당 단가 8천에서 1억대까지 볼 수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 시청자님 아파트는 지금 그 제가 지금 제시했던 이 금액의 반절 정도밖에 안 가고 있으니까, 물론 이제 재건축 재개발은 오래 남은 시간이라고 보더라도 재건축 재개발이 안 들어가도 주변 아파트 가격 대비 저는 아직도 지방의 아파트 한 평 정도, C단위의 아파트 한 평 정도 아파트 가격 갭차가 아직도 남아있다.
네. 음.
그래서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시청자님.
네.
네.
네네. 그래서 꼭 보유하시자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우리 시청자님 지금 여기를 임대 주고 있다고 그러셨어요.
네.
그죠? 그러면 다른 주택은 혹시 더 갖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네. 없습니다.
아, 그러면 1가구 1주택자시네요. 그죠?
네.
이 아파트 갖고 계시면 물론 이제 세제 개편이 이루어지겠지만 제가 볼 때는 양도세 거의 별로 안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갖고만 계시다가 만약에 많이 올라갔을 때 조금 좋은 집으로 이사 갈 때 그때 팔고 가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당분간은 지금 이슈가 불기 바로 직전이기 때문에 절대 팔 물건이 아니다 이렇게 보유하는 쪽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죄송하지만 몇 년 정도 보유를 해야 되겠습니까?
가격 반등은요, 많이 지금 받아 있지만 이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 대비 보더라도 상당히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길게 안 보셔도 되고요.
예, 예.
한 3년 정도만 더 갖고 가시면 미래 가치가 굉장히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보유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예.
이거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주택을 사는 건 지금 안 맞잖아요. 취득세가 8%, 그다음에 종부세 대상자, 팔았을 때 양도세까지 계산하면 안 맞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아파트만 잘 갖고 가셔도 똘똘한 뭐 집 한 채 얘기 충분히 들을 수 있는 이런 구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맞아요. 네, 어머님 이렇게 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동부 이촌동 하면 요즘에 정비 사업도 활발하고요. 워낙에 입지도 좋잖아요. 우리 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입지도 훌륭해서 뭐 한강변도 끼고 있고요. 뭐 건너로는 대규모 공원이 또 개발이 되고 있는 만큼 입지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여러 가지 개발 호재도 그렇고 똘똘한 한 채로 충분하다 이렇게 답변 드렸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용산 하면은 요즘 뭐 서울의 집값 비싸다 비싸다 하는데 정말 비싼 곳 중에 top tier 중에 한 곳으로 손꼽히는 곳이잖아요.
네네네.
계속해서 뭐 오르고 있고 그리고 또 많은 투자자분들의 선망의 지역이기도 해서 정말 많은 의뢰가 오는 지역이기도 한데 앞으로의 시장 흐름은 어떨런지 아직까지도 늦지 않았다 아니면 이젠 너무 많이 올랐다 어떻게 보시는지도 참 궁금하거든요.
네네. 여기 용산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작이죠, 이제.
이제 시작이다.
정말 이제 시작입니다.
네.
왜냐하면 용산 구조에 뭐 여기 어떻게 들어오건 뭐 공공임대주택이 뭐 몇천 가구가 뭐 배정을 받던 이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네.
지금 여기는 지금 과거 정권 에서 원래 여기 개발을 하려고 그랬는데 여러 가지 요건에 의해서 지금 현재까지 왔어요.
음.
지금 현재까지 왔는데 여기만 지금까지 온 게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원효로 일대, 효창동 일대, 청파동 일대도 못 갔고요. 그다음에 그 바로 건너편에 여의도도 못 갔고 신길동 일대, 노량진, 흑석동 일대도 아직 젠걸음 지금 상태거든요.
네.
그 시장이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hot place가 될 수 있는 데가 바로 용산이기 때문에 뭐 미군 철수에 의해서 그 주변에 뭐 공원화 사업, 그다음에 용산 역세권 주변에 상업지 구조 개발, 그다음에 그 주변을 싸고 있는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너무 강하게 작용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용산의 시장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